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성장하는 유벤투스 스쿼드 모음입니다. 우선 포지션별 쓸만한 애들 나열할게요. 여기 없는 애들은 고광 때리면 물론 좋습니다. 당연한 이야기니까 제외했어요. 수비 먼저 볼게요. 센백이에요. 카세레스, 산드로, 다닐루, 브레메르, 로메로, 엠레잔. 대충 6명 정도가 쓸만한데요. 다닐루의 경우에는 5백일 때 쓰시면 좋겠고, 엠레잔은 5백에서 스위퍼 위치에 괜찮아요. 이제 우측 풀백 볼게요. 콰드라도, 칸셀로, 데실리오, 스피나졸라 이 정도고요. 급여 19까지 땡길 수 있으면 21챔 콰드라도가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급여 17짜리 맥이나 OTW, 칸셀로 가시면 될 듯해요. 이제 좌측 풀백 볼게요. 루카 펠레그리니, 산드로, 코스티치 이렇게 있는데요. 급여 19짜리긴 해도 롤 시즌 펠레그리니가 가장 무난해 보여요. 다음 볼게요. 이제 미드와 공격을 볼 텐데요. 칸셀로는 2선과 3선 모두 좋지만 유벤투스에는 좀 급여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측 풀백으로 쓰는 게 가장 무난할 것 같아요. 그래서 칸셀로 제외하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우선 수미 이야기할게요. 포그바, 피아니치, 르미나, 엠레잔, 로카텔리, 비에이라, 라비오, 비달 이렇게 있는데요. 로카텔리는 좋긴 좋은데 느린 게 좀 느껴져요. 이거 감안하실 때 쓸 수 있고요. 비에이라는 아이콘이 약발 4로 상향되면 쓸만할 텐데 그 전까지는 수미 쪽에서 급여 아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방탄 르미나의 경우에는 이전에도 말했지만 7카를 구하실 수 있으면 꼭 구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달은 생성 제한 때문에 가격이 너무 올라서 돈 여유 있는 거 아니면 추천 안 합니다. 낮은 금액대에서는 일부러 제외하고 스쿼드를 만들었습니다. 다음 중미입니다. 포그바, 피아니치, 르미나, 로카텔리, 비달 이 정도가 쓸만할 것 같아요. 윙 포함 2선을 볼게요. 델피에로, 지단, 네드베드, 클룹셉스키, 키에사, 바조. 여기서 바조는 슛파워가 낮아서 좀 애매한데 바조를 제외하고는 괜찮은 애들이고요. 그리고 호날두나 앙리도 2선에 쓸 수 있으니 만약에 사용하실 거면 참고하세요. 다음 톱인데요. 임모빌레, 호날두, 앙리, 블라호비치, 줄라탄 이 정도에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골키퍼인데요. 반데사르랑 슈체스니 이 둘만 보시면 돼요. 급여 12 이상 여유가 있을 때는 농협 반데사르, 그 이하면 슈체스니 쓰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스쿼드로 넘어갈 텐데 제가 VTR 피아니치 7카 쓴 부분은 급여 20짜리 비달을 쓰거나 방탄 르미나 7카를 구하셔서 대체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현재 가격을 기준으로 130억으로 유벤투스 스쿼드를 시작하시면 괜찮을 듯해요. 항상 말하지만 수정하고 싶으시면 수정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200억으로 스쿼드를 만들면 앙리를 넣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개인적으로 유벤투스에서 앙리나 임모빌레가 무난하고 돈이 있으면 호날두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 250억으로 만들면 이렇습니다. 여기서도 앙리를 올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교육 델피에로 6화 이후의 방향성은 방탄 5카를 가시거나 교육 7카를 가거나 아니면 LN 4카 중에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콘 델피에로의 경우에는 상향 기대감에 가격이 좀 비싸졌지만 만약에 아이콘을 기대하신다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취향입니다. 그 다음 300억은 이렇습니다. 델피에로 LN 대신 방탄 5카를 쓰셔도 상관없고요. LM 3카가 더 싸서 델피에로 LN 3카를 넣고 만들었어요. 금액을 좀 더 올리면 이런 식으로 구성할 것 같아요. 380억이고요. 르미나는 현재 계속 6카인데 7카 구하실 수 있으면 7카 구하세요. 스쿼드를 500억으로 올리면 톱에 교육 앙리 5카를 넣으면서 이런 식으로 구성할 것 같아요. 교육 5카 앙리를 넣었고요. 그 외에 칸셀루를 잠시 수미로 올렸어요. 여기서 칸셀루는 그냥 풀백으로 쓰셔도 상관없어요. 수정 후에 쓰시면 좋겠습니다. 기본 골자가 대충 이렇다 이거입니다. 그 다음 650억으로 스쿼드를 만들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스쿼드에서 마찬가지로 돈이 있으면 칸셀루를 4카로 올리던지 투자해주세요. 이거는 다음 800억 스쿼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다음 800억 스쿼드고요. 임모빌레가 중거리를 제외하면 많이 괜찮게 나왔어요. 싫으면 앙리 쓰시는 거고 괜찮으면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다음 850억 스쿼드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피아니치는 비달이나 방탄 르미나 쓰셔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뭐 원하시는 거에 따라 골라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900억 스쿼드는 포그바를 올렸어요. 포그바를 방탄까지 끌어올리든 말든 이것도 선택인 부분이에요. 돈의 여유에 따라 달리하시면 됩니다. 1000억 스쿼드는 이렇게 했어요. 금액대 배분 생각했을 때 괜찮은 스쿼드 같고요. 그 다음에는 톱에 23 TOTY 임모빌레를 더 쓰냐 아니면 BWC나 LN 앙리로 넘어가냐 차이예요.
우선 앙리로 넘어간다면 이렇게 1350억에 만들 수 있어요. 이건 참고해 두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임모빌레를 좀 더 쓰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만약에 앙리를 쓰고 싶으시면 앙리 쓰시면 되겠죠. 만약에 임모빌레를 더 쓰신다면 이렇게 해볼 수 있어요. 1250억입니다. 키에사를 빼고 지단을 넣었어요. 제가 피파에서 지단을 좀 고평가해서 넣은 것이긴 한데 만약에 지단을 선호하지 않으시면 델피에로를 공미에 두고 윙에 키에사 쓰시면 됩니다. 그 뒤에 앞에서처럼 1350억으로 스쿼드를 만들면 이렇게 포그바를 방탄 시즌 써서 만들 수 있어요. 여기 포그바의 경우에는 그냥 FA 시즌만 쓰고 우선 다른 데 먼저 올리셔도 상관없어요. 이것도 취향의 문제예요. 이후에 스쿼드를 올린다면 저는 네드베드를 6화로 먼저 올리는 걸 추천하겠어요. 1600억이고요. 캡 네드베드의 경우에는 커브가 좀 아쉬운 점이 있어서 ZD를 선호하신다면 교육에서 강화 등급 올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도 캡 네드베드도 D슛 정말 괜찮아요. 이것도 취향의 문제예요. 본인 선호도에 따라 캡을 쓰냐 교육을 쓰냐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1900억입니다. 델피에로를 올렸어요. 델피에로도 캡 시즌이 좀 애매한 시즌 같아요. 델피에로는 앞에서 말했지만 교육, 방탄, LN, 아이콘 중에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캡 시즌이 애매해도 고강이면 달라요. 단지 이 금액대에서 비교했을 때 캡 5카는 그렇게 메리트 있어 보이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했을 뿐입니다. 이후에 3000억 초반으로 스쿼드를 구성한다면 LN 앙리를 써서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생성 제한 카드인 비달의 경우 요즘 시세 대비 좀 비싼 느낌이 있지만 아직 성능적으로 딸리지 않는 카드라 생각해요. 카세레스의 경우에는 구하기 힘들지만 구하셔서 급여도 아끼고 성능 챙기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느낌으로 스쿼드 구성하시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다음 4000억 스쿼드예요. 사실은 금액이 좀 남죠? 단순하게 앞에 스쿼드에서 델피에로의 강화 등급의 변화를 주었어요. 지금까지 130억에서 3900억까지 성장하는 스쿼드를 보셨고요. 만약에 5백을 하신다면 초반부에 있던 선수 소개했던 친구 중에 골라서 변형시키면 좋겠어요. 영상에 포함 안 된 유벤투스 관련 의뢰는 따로 만들 생각이고요. 아무튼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